안녕하세요. 주식 거북입니다. 오늘은 한양증권의 배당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증권은 투자은행 및 자산관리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금융시장의 다양한 동향을 반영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분석을 통해서 한양증권의 재무성과와 배당 정책을 깊이 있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양증권의 매출액 보겠습니다. 매출액을 보면 파란색 꺾은 선 그래프가 매출액 억원 단위고요. 주황색 막대 그래프가 전년 대비 성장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2018년부터 꺾은 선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2018년 꺾은 선 그래프를 보면 매출액 실적이 2051억이었죠. 2022년에는 1조 1171억 원을 달성하며 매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2023년에는 전년 대비 11% 감소한 매출액을 기록했습니다. 자, 다음은 EPS 보겠습니다. EPS는 역시 파란색 꺾은 선 그래프가 EPS 실적이고요. 주황색 막대 그래프가 전년 대비 성장률을 표현합니다. 2021년에는 주당 순이익이 6,206원으로 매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2019년에는 전년 대비 아주 크게 성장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2022년에는 전년 대비 70%나 주당 순이익이 감소하면서 실적이 저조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DPS 보겠습니다. 우리 배당을 분석할 때 DPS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이 파란색 꺾은 선 그래프가 DPS, 즉 주당 현금 배당금이고요. 막대 그래프가 전년 대비 성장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2021년까지는 매해 주당 현금 배당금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2022년에는 전년 대비 감소했습니다. 2023년에는 2022년과 동일한 주당 현금 배당금을 유지했네요. 자, 이번에는 현금 배당 성향을 보겠습니다. 주황색 꺾은 선 그래프가 KRX 300 구성 기업의 현금 배당 성향 평균입니다. 저는 이 KRX 구성 기업과 분석하는 기업의 현금 배당 성향을 비교하고 있는데요. 이 파란색 그래프가 한양증권의 현금 배당 성향입니다. 이 회색 그래프는요, 한양증권의 현금 배당 성향과 KRX 300 구성기업의 현금 배당 성향을 뺀 겁니다. 그만큼의 갭을 표현한 것이죠. 자, 2018년과 2022년을 보면 갭이 상당히 큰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2019년부터 2021년에는 거의 동일한 현금 배당 성향을 유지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현금 배당 성향이 높다라는 건 결국 당기순이익 대비 현금 배당을 많이 했다는 의미인데요. 좋게만 볼 수는 없습니다. 다음은 현금 배당 수익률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주황색이 KRX 300 구성 기업의 평균 현금 배당 수익률이고요. 파란색 그래프가 한양증권의 현금 배당 수익률을 표현했습니다. 회색 막대 그래프는 한양증권의 현금 배당 수익률에서 KRX 300 구성 기업의 현금 배당 수익률을 뺀 갭을 표현한 것입니다. 보면 전반적으로 KRX 300 구성 기업보다 더 많은 배당 수익률을 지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2020년과 2022년에는 그 갭이 상당히 큰 모습입니다. 현금 배당 수익률이 상당히 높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 보겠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보면은 마이너스였던 적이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1년과 2023년에는 각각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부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당순이익과 비교를 한 이유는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보통 주당순이익과 거의 비슷한 모습으로 갑니다. 그런데 역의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은 다른 요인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하고자 이 주당순이익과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비교해 두었습니다. 부의 흐름이 있다라는 건 뭔가 우리가 한번 짚어봐야 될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엔 배당 전망 해보겠습니다. 한양증권은 안정적인 배당 정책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후 금융시장의 회복과 함께 배당 성향 그리고 배당 수익률도 더 개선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한양증권이 주식거북의 황금알 배당주가 될 수 있냐? 이건 좀 다른 이야기 같습니다. 왜냐하면 2022년에 배당 삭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식거북의 황금알 배당주는 배당 삭감 없이 지속적인 배당 성장을 보여주는 기업에게 부여하는 인증이기 때문에, 저만의 인증이죠. 한양증권은 이 기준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한양증권의 배당 분석을 마치면서 이 정보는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작성되었다는 점, 모든 투자 결정은 개인이 신중한 판단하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밝히면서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앞으로도 이 주식거북은 노력하겠습니다. 투자에 있어 항상 건강하고 현명한 판단을 기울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